플로우 보시게 되면은 최근 저점 부근에서 역사상 없었었던 압도적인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지금 무슨 이유에선지 지금 대놓고 커다란 세력들이 들어와주고 있다라고 보이는데 플로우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와 관계에 대한 이슈도 있었던 코인이라서 더 주목해볼 만한 상황인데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앞으로 이런 식으로 라지 ABC 파동 상승 충분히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당장 지금 급하게 여기서 진입할 필요가 전혀 없는 게 아직까지는 이게 새로운 ABC 상승 상승파동의 시작인지 또는 이전 저점을 다시 이탈하러 내려가는 무빙인지 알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어차피 앞으로 이렇게 ABC 상승을 한다고 한다면 이 A파동이 최소 이전 매물대 부분 이전 매물대 부분까지는 ABC 모양으로 올라와주는 것을 확인을 하고, 그 반등에 대한 조정이 나왔을 때, 그 조정의 저점 부근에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이랑 다 같이 안전하게 진입을 해볼 예정이기 때문에, 만약 아직까지 소통방 입장 안 하신 분들은 미리 입장하셔가지고 실시간 대응 꼭 받아주시고요. 이게 제가 그림으로는 이런 식으로 지금 ABC를 표현을 이쁘게 해놨는데, 사실 이런 타점 같은 경우에는 급하게 조정이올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조만간 아마 타점이 나와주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 이대로 흘러가게 된다라고 했을 때 어떤 그림인가요? 자세히 보시면 아실 거예요. 역 헤드 앤 숄더 패턴입니다. 전형적인 상승 추세 전환 시그널을 의미를 하고요. 심지어 제가 말씀드린 이 자리가 손익비가 왜 좋냐면요. 저는 라지 B파동이 지금 여기서 끝나고 앞으로 C파동 상승이 올라가 줄 거라고 분석을 한 거기 때문에 이 ABC파동의 시작점이었던 이전 저점, 이전 저점을 손절 라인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내 예상이 만약 틀렸을 때 내가 감당해야 될 리스크가 이 정도 크기라고 한다면 만약 내 예측이 맞아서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내가 얻을 수 있는 최소한의 수익의 크기가 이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즉, 제가 매번 강조드렸던 이 손익비 자체에서도 너무 좋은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렇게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너네 돈 받는 것도 아니면서 왜 그렇게 매수매도 신호까지 다 알려주려고 하냐. 이게 일단 공짜니까 의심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일단 저희는요. 카카오톡방 1, 500명 인원이 꽉찬 방이 지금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마지막 방에는 200분 정도 형제 들어와 계시는데 이제 이 방을 마지막으로 더 이상 추가적인 방 개설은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자, 근데 저희가 굳이 이렇게 소통 방에 들어오라고 말씀드린 이유는요. 간단합니다. 이게 결국 주식처럼 누군가가 많이 사주면은 가격이 올라가고요. 누군가가 많이 팔면은 가격이 떨어지는 단순한 구조를 갖고 있어요. 자, 무슨 말이냐면 저희 방 인원이 지금 대략 3,000명 정도 계시는데 저희는 그한분한분 담당해 주시는 담당자가 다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 시드를 미리 어느 정도 다 체크를 해놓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저희가 어떤 특정 코인에 몇 퍼센트 비중만큼 매수 들어가세요라는 신호를 드리게 되면은 그 코인에 얼마만큼의 매수 수급이 쏠릴지 또그 코인의 시가총액에 비례했을 때이 정도의 매수 수급은 몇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나와주게 할지 이 정도는 저희가 대략 미리 알고 가는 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미 이때부터 저희 방에 계신 분들과 그렇지 않은 분들의 정보의 비대칭성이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고 그 순간 당연히 유리한 쪽은 정해지게 된다는 거예요. 물론 이 매수 수급을 안다라고 해가지고 100% 무조건적인 수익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기술적인 자리를 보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래도 코인바닥에서 꽤 잘하시는 트레이더 분들이 모여가지고 팀을 만들게 된 거고 저희 또한 더 확실한 수익을 위해서 저희는 정보를 공유를 해드리면서 다 같이 매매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본 거예요. 자 이런 걸 은행에서 돈 받고 해주는 게 바로 펀드죠. 그리고 뭐 개인 운용사들도 있을 거고요. 결국에는 불특정 다수의 돈을 한 군데 몰아 가지고 운용을 해준다는 점에서 똑같은 원리라고 보시면 되는데. 다만, 아직까지 이 가상자산을 이임해가지고 운용을 해주는 거는 법적인 제도화가 완벽하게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추후 2025년도, 2025년도에 우리나라에서 가상자산에 대한 법이 안정화가 됐을 때 저희가 실제로 가상자산만을 다루는 운용사를 설립을 해볼 예정이고요. 그 전까지는 이런 식으로 무료로 운영이 된다는 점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더해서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최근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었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7월 2일 일요일 아침 7시에 숫자 7번 남겨주셨기 때문에 제가 그 다음날 월요일 아침에 바로 답장 남겨드렸고요 코인은 썬더코 추천드렸고 진입가 4.8원 이하 그리고 익절가는 7원 손절가 4.2원까지 잡아드렸고, 비교적 짧은 손절 라인이었기 때문에 계좌 대비 비중 100% 추천드렸습니다. 자, 매수 근거 보겠습니다. C파동이 인펄스로 간주하고, 돌파 직전 가격에 매수 들어가서 최소 다음 매물 때까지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주구장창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런 식으로 ABC파동을 예전부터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c 파동이 임펄스 파동 즉5 파동 1 2 3 4 5 파동으로 나온다는 라 것을 가정을 했고요 자그 말은 즉슨 이1 파동이 뚫리는 순간 엄청난 상승이 나와 줄 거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자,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은 매수가를 4 8원 이하에 드렸어요 그러니까 이1 파동 상승이 뚫리기 직전에는 언제든지 매수해도 된다라는 뜻에서 말씀드린 거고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분 같은 경우에는 7월 2일. 이때 문자 남겨주셨기 때문에 4.8원 이하였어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매수 들어갈 수 있었고 평당가는 한요 정도 됐겠죠. 그리고 일절 근거 보시면은 다음 매물 때, 최소 다음 매물 때까지 들고 가겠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박스권이 있었고 계속해서 저항을 받고 내려왔던 박스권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해당 박스권 중간 부분. 7원 대 매도 신호를 드렸고, 바로 조금 전에 저희 소통방에 계신 모든 분들, 지금 약45% 정도 수익 최종 6절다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썬더코 뿐만이 아니라, 지금 저희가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은 이 상승장 초입에 들어가서 홀딩하는 거기 때문에, 최소 300% 이상 수익을 예상하고 있는 코인을 지금 다 같이 대기 중이니까, 지금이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까지 매수 매도 손절값까지 다떠먹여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 저희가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문자 한통 그냥 남기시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저희 소통 받고 입장하셔가지고 이렇게 실시간 대응 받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차트 보시게 되면은 어찌 됐건 이제 내년에 있을 4년 주기로 오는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지금 코앞에 두고 있는 상황인데 그 말은 중장기적으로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요 앞으로는 한동안은 상승장이 나와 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잡게 되는 이런 타점은 예전에 썼던 몇 프로 뛰기 단타 타점들과는 느낌이 정말 다를 겁니다. 아무래도 상승장 초입에 잡게 되는 타점이다 보니까 최소 100%에서 200% 수익까지는 홀딩을 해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상승장의 초입이라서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가격대에서 가격이 오랫동안 머물면서 모든 사람 다 태우고 올라가 주진 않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보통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요 가격 조정을 급하게 줬다가 급등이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그 찰나에 저희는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더더욱 평소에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저희랑 같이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 받으시는 게 좋다라는 거고요. 지금 제가 비록 차트는 이런 식으로 A, B, C 이쁘게 그려놨지만 A 파동이 만들어지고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급 조정, 급한 하락이 나와주게 되면 은 타점까지의 시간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뭐 우리가 가상화 카페라는 것조차 몰랐을 때. 갑작스럽게 우리 삶에 다가왔었던 저번 불장의 느낌이 아니라 현재 가상화폐 산업이 계속해서 커져가고 있는 지금 이 시점에서 앞으로 다가오게 될 다음 불장에서는 당연히 이런 알트코인들은 이전 고점 충분히 넘어가 줄 거고요. 이 플로우 같은 경우에도 업비트 역대 최고점이었던 9만 4천 원 부근까지만 다시 올라가 주더라도 지금 가격이 대략 100배는 올라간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기다리고 있는 곳에서 진입을 하시게 되면 은내 계좌 대비 약 1만 퍼센트 이상의 무난한 수. 수익을 앞으로 가져갈 수 있는 자리를 잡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게 뭐 말도 안 되는 가격대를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심지어 이전 94,000원을 올렸을 때 거래량보다 최근 저점 부근에서 더 압도적인 거래량. 그러니까 그만큼 더큰 세력들이 더 들어와 주고 있는 상황이고 이게 다음 불장과 겹치게 된다면요. 과연 이전 고점을 이런 알트코인들이 못 넘어줄까요? 거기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을 좀 깊게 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근데 제가 아무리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어차피 안할 사람들은 안 해요. 결국엔 나중에 다 올라갔을 때이 플로우라는 코인이 결국에는 이 정도쯤 94,000원을 뚫고 10만 원 부근 이상까지 더 올라갔을 때 그때서야 후회하실 분들 분명히 지금 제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도 계실 겁니다. 자, 그래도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시점부터 행동하고 실천하고 있는 저희 같은 사람들이 나중에라도 이렇게 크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게 어차피 모두가 다 같이 사이좋게 수익 볼 수는 없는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제 구독자분들 중에 특히나 저번 불장을 경험을 해보셨다라고 한다면 다가오는 다음 불장에서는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시길 바랄 뿐이고요. 자 그리고 잠깐 비트코인 차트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일봉상 가격고 좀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일봉상 아랫사이 지표는 계속해서 이렇게 내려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승도 언제 꺾여서 내려갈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해서 아무거나 막 올라타지 마시고요. 웬만하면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 대응 다 같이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 되고 있지만 영리 목적으로 운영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한명한명 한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더 분들이 대응을 해주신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럼에도 간혹 가다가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도 연락이 없냐 라면서 1시간 단위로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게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하루 10명씩 하루 10명씩 끊어가지고 대응을 해드리고 있어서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요. 보통 그다음날까지는다 연락을 드리고 있어요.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저희가 담당자 배정해가지고 다 연락을 연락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정도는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시고 코인 매수매도 하시는 분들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인게 지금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이잖아요 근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을 쉽게 쉽게 넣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결국 그렇게 혼자 하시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분들 학생 또는 주부분들이신데 늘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해보시고 하시는 말씀이 아 이때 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걸 그랬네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가지고 아프면 혼자서 스스로 수술을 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근처에 있는 병원의 의사라도 찾아가시는 게 당연하다 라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 라고 시장이 판가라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최소한 챙겨 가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문자 한번 남겨 주셔서 본인이 지금 물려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떤 코인으로 내가 수익 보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저희 소통방 들어와서 나갈 때까지 그 모든 과정에서 일체의 금전 요구 절대 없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 그러시면은 그냥 그때가 가지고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 주셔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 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통 남겨 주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 으로 조금이라도 수익까지 더 챙겨 가 보셨으면 합니다.